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라남도 영광군에서 온 특별한 선물, 오빠네굴비 법성포 자연 해풍 영광 굴비 선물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굴비 세트는 명절 선물로도 인기가 많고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 굴비 세트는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전라남도 영광군 법성포 해안가에서 자연 해풍으로 건조된 굴비로 위생적이고 신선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법성포는 굴비의 본고장으로 유명하며 이곳의 해풍은 굴비를 건조하는 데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특징은 보성 녹차가루와 녹차물을 사용한 특허받은 가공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굴비의 비린내와 짠맛을 줄여주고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해줍니다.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한 녹차의 은은한 향이 굴비의 풍미를 한층 더해줍니다. 이 가공 방식은 오랜 연구 끝에 개발된 것으로 굴비의 맛과 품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두 번째 특징은 삼 년 이상 간수된 국산 천일염을 사용하여 염장한 것입니다. 천일염은 자연적으로 생성된 소금으로 미네랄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습니다. 삼 년 이상 간수된 천일염은 불순물이 제거되고 짠맛이 부드러워져 굴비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 천일염을 사용하여 염장한 굴비는 너무 짜지 않고 적당한 감칠맛을 제공하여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법성포 해안가의 자연 해풍으로 건조된 것입니다. 법성포는 굴비 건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곳으로 이곳의 해풍은 굴비를 위생적이고 신선하게 건조시켜줍니다. 자연 해풍으로 건조된 굴비는 인공 건조 방식과는 달리 자연스러운 맛과 향을 유지합니다. 또한 해풍 건조 과정에서 굴비의 수분이 적절히 제거되어 보관이 용이하고 오랫동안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굴비 세트는 고급스러운 보자기와 부직포 가방에 포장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보자기는 전통적인 한국의 포장 방식으로 선물의 가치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또한 부직포 가방은 환경 친화적이며 재사용이 가능하여 실용적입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가족이나 지인에게 선물하기에 딱입니다. 이제 실제 구매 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 굴비 세트를 구매하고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한 구매자는 굴비의 비린내가 전혀 없고 짠맛도 적당해서 가족 모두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좋아해서 자주 구매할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구매자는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딱입니다. 받는 분들이 모두 만족해 하셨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오빠네 굴비의 품질과 맛에 만족하고 계십니다. 이제 굴비를 손질하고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굴비는 간단하게 구워서 먹어도 맛있고 찜이나 조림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굴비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런 다음 굴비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팬에 구워줍니다.
굴비를 구울 때는 중간 불에서 천천히 구워주어야 속까지 잘 익습니다. 또한 굴비를 찜으로 즐기고 싶다면 굴비를 찜기에 넣고 약 이십 분 정도 쪄줍니다. 마지막으로 굴비를 조림으로 즐기고 싶다면 간장, 설탕, 마늘, 생강 등을 넣고 졸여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굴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빠네굴비 법성포 자연 해풍 영광 굴비 선물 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맛과 품질 모두 뛰어나서 선물용으로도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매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